안녕하세요. 오늘은 르엘 리버파크 센텀 단지 배치도 및 동호수, 입지 환경, 세대평면, 분양가격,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까지 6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좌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약간 아래쪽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101동을 보면 1, 2라인 같은 경우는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2동과 3동, 4동 모두 다 1, 2라인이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5동과 106동의 1, 2라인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보면 총 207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걸 보면 84 타입이 120세대, 104A 타입이 160세대, 125A 타입이 488세대, 154 타입이 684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으며 244 타입도 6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101동부터 106동까지 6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101동부터 103동까지는 최고층이 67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67층의 탑층에 244 타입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7층은 피난 안전구역이 설정이 되어 있고 19층도 마찬가지로 피난 안전구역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04동 같은 경우는 최고층이 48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244 타입이 이런 식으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105동과 106동도 최고층은 67층까지 되어 있으며 67층에 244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르엘 리버파크 센텀 위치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교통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수영로라든지 수영 강변대로 번영로라든지 원동 IC, 만덕센텀 지하 고속화도로가 26년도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동해선 재송역이 있으며 광안대로가 주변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광안대로라든지 재송역, 만덕센텀 지하 고속화도로가 26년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동 IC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경제, 문화, 교육 1번지 센텀인데 당 사업지 반경 1km 내 초중고등학교 위치해 있습니다. 성수초등학교라든지 센텀중학교, 센텀고등학교가 주변에 있습니다. 해운대 바다라든지 수영강의 윤슬, 장산의 숨결로 바라보는 만큼 자연에 닮은 삶이다. 앞에 나루공원부터 단지 내 거릴 수 있는 매 순간 느끼는 고요함, 67층에서 바라보는 광활한 리버뷰를 가진 절대적인 여유로움이다. 이렇게 보면 지금 앞에 나루공원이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세대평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 타입을 보면 2070세대 중에서 1번 분양이 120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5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2번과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104A 타입 보겠습니다. 2070세대 중에서 1번 분양이 162세대가 진행되는데 102동부터 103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2번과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있고 그다음 현관 쪽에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104B타입 보겠습니다. 1번 분양이 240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101동부터 103동 쪽 배치가 되어 있으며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2번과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104C타입 보겠습니다. 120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 101동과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인데 뒤쪽에 침실 2번과 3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104D타입 보겠습니다. 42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 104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뒤쪽에 침실 3번과 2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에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125 A타입 보겠습니다. 총 488세대가 분양되는데 101동부터 103동 쪽, 105동 쪽부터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4개로 되어 있는데 침실 4번, 침실 3번, 침실 2번 이런 식으로 방이 4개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하고 공용 화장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며 팬트리가 현관 쪽에 들어가 있고 주방 쪽에 2개 들어가 있습니다. 125 B타입 보겠습니다. 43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 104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 4번, 침실 3번, 침실 2번 들어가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팬트리 2개 들어가 있습니다. 125 C타입 보겠습니다. 일반 분양이 43세대가 진행되는데 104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4개, 침실 2번, 3번, 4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으며 팬트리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125 D타입 보겠습니다. 일반 분양 122세대가 진행되는데 102동과 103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 2번, 3번, 4번이 들어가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팬트리 2개 들어가 있습니다. 154타입 보겠습니다. 총 684세대가 분양되는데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101동부터 106동까지 배치가 되어 있으면 1, 2라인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침실 2번, 거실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4개로 되어 있는데 뒤쪽에 침실 3번과 4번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가 3개 들어가 있습니다. 현관 쪽에 2개 들어가 있고 안쪽에 팬트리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244타입 보면 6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 101동부터 106동 탑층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개수를 보면 침실 1번과 침실 2번, 침실 3번, 침실 4번 방이 4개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욕실 3번, 욕실 2번 이런 식으로 3개 들어가 있습니다. 팬트리는 현관 옆에 팬트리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실이 들어가 있으며 테라스가 2군데가 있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해운대구 재송동 856-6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6층, 지상 최고 67층으로 총 6개 동 2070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으로 310세대, 일반 공급으로 1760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030년도 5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 63층에서 67층을 보면 분양가 13억 9,400, 동별로 라인별로 차이가 있는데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사업주체에서 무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분양가격은 13억 9,400에 나왔습니다. 104A타입 63층에서 67층 분양가 18억 4,500에 나왔습니다. 104B타입 63층에서 67층을 보면 분양가 18억 500에 나왔습니다. 104C타입 63층에서 67층은 분양가 18억 8,100만원의 분양금액 나왔습니다. 104D타입 보겠습니다. 45층에서 48층을 보면 분양가 17억 7,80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125A타입 63층에서 67층은 분양가 26억 7,600에 나왔습니다. 125B타입 45층에서 48층을 보면 분양가 22억 8천의 분양금액 나왔습니다. 125C타입 45층에서 48층을 보면 분양가 22억 6천만 원의 분양금액이 나왔습니다. 125D타입 보겠습니다. 63층에서 67층을 보면 분양가 24억 1천만 원의 분양금액 나왔습니다. 154타입 63층에서 66층을 보면 분양가 32억 8,900에 나왔습니다. 154타입 라인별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244타입 보겠습니다. 67층을 보면 최고 분양금액을 보면 99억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이렇게 프리미엄 골프 클럽이 있으며 시니어 살롱이라든지 guest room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iverview aqua pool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며 시그니처 살롱 그리고 테라스 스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펫 카페라든지 파티 room, 그다음에 concierge 라운지라든지 피트니스룸, 운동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으며 카페 라운지, book 라운지라든지 키즈 카페, 공동 육아시설이라든지 다함께 돌봄센터, biz and study 라운지가 배치가 되어 있고 creative studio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런드리 카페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